이야.
박다올.
어? 엄마네.
이게 누구야?
아이, 그만해. 야, 엄마 바통 터치.
누구야?
응, 고맙습니다. 옳지.
거북이는? 어떻게? 이게 뭐야?
거북이야?
이게 거북이야?
안고.
엉금엉금.
어. 짠해. 짜는다고?
빠바 아야해. 미안해.
큰다.
큰 차 좋아?
응.
큰 차 얼만큼 좋아? 이만큼. 큰 차한테 하트 해봐. 하트.
아주 아주.
사랑해. 일어나.
엄마.
어?
엄마 치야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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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왜 안 쳐? 엄마도 앉아. 어, 다올 엄마랑 같이 가. 책 읽어줘?
뭐야?
소방차.
이양.
에이, 이영, 이영 했어? 어, 엄마 읽어보자. 이영, 이영.
한참 보여. 한참 보여.
텐텐차 어디 갔지? 그게 뭐야?
텐텐.
텐텐차야. 개구리. 개굴, 개굴. 개구리. 아. 누구야? 아! 웃어주세요. <laughs> 코가 있어? 엄마 닦으러 왔지? 아! 코 났어?
'Cause you are my girl.